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수능 치는 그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 영어쌤 MJ입니다. 지금부터 1분 동안 11문제의 빈칸을 정확하고 빠르게 맞춰보세요. 시작! 딩동댕. 잘 풀어보셨나요? 1번의 정답은 fell down입니다. Fell down. 과거지요. 계단에서 떨어졌다. He fell down the stairs. 2번은 그는 적의 딸과 사랑에 빠졌다. 역시 과거입니다. He fell in love with his enemy's daughter. 3번 네 목소리가 전화상으로 다른 사람 목소리처럼 들려. You sound like죠. 뭐뭐처럼 들린다. You sound like a different person on the phone. 전화상으로 할 때 on the phone입니다. 4번에 그들은 뉴욕으로 여행을 했다. They took, 과거니까 took a trip. Took a trip. 다음에 to가 들어가야 돼요. 뉴욕으로 할 때 to 장소입니다. Take a trip to 장소. 5번 그녀는 조심해 하고 외쳤다. She shouted, watch out이죠. Watch out. Watch out. 6번 빵은 밀로 만들어진다. Bread is made from이죠. Is made from. 빵을 만들고 나면 빵이라는 그 모습에는 밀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Be made from. 7번 여러분도 알다시피 한국은 선진국 중 하나입니다. 그렇죠? 대한민국은 대단한 나라입니다. 오늘 대통령 선거죠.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As you know, As you know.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대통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as you know, Korea is one of the developed countries. 여러분도 알다시피 한국은 선진국 중 하나입니다. 7번 문장은 외워도 됩니다. 대한민국의 자부심 있는 문장 아니겠습니까? 8번. 그녀는 그들을 여기저기 안내했다. She guided them. 여기저기 here and there이죠. Here and there입니다. Here and there. 여기저기. 9번. 너는 자전거로 갈 거니? 걸어서 갈 거니? Are you going by bicycle은 자전거로. 외워두세요. By bicycle. 걸어서는 on foot입니다. On foot. 정확하게 외우셔야 돼요. 10번, 11번은 같은 답입니다. 나는 대학에 가기 위해서입니다. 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한다. I study hard so that I can go to college입니다. Go to college. 11번. 우리는 무언가를 배우기 위해 학교에 다닌다. We go to school so that we may learn things입니다. So that 다음에 주어 다음에 can이 올 수도 있고 이와 같이 may도 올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 또 will이 올 수도 있고요. 과거면은 뭐 could 올 수도 있고 might 올 수도 있고 would 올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시제를 맞춰서 여러분들이 문장을 공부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부분은 중2, 중3 과정에 나오는 문법이죠. 10번, 11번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11문제 또 빈칸을 채워왔습니다. 1탄을 잘 공부하신 분은 2탄이 너무 쉽게 풀릴 거예요. 자, 오늘도 열공하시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MJ가 되겠습니다. 오후 시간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